Solving in three, two, one.
Oh yeah.
You did it.
그 녹화한 다음에 네가 그 뭐냐 그 그 뭐지 또 설명해 줄 수가 있잖아.
차에 대해서 내가 알아야 설명을 하죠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라 그랬지? 아, 그거는 이제 편집하면서 아빠랑 얘기를 해야지.
어.
그리고 댓글 같은 건 못 달게 해. 아빠 상처 받으니까. 뭐 주름이 많아요 뭐. <laughs> 아빠의 실물을 보려고 그러면 가게로 오라고 그래. 큐브모터스로 찾아 방문하세요. 댓글.
어.
아, 좋은 생각인데?
아, 아버지가 무슨 연예인입니까?
아이디어를 하나 줬어.
뭔데요?
그 말대가리잖아, 말대가리. 말 이거 머리에 쓰고 하기 한 거.
어, 그,
가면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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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다 벗었다 하면 힘들잖아.
예.
그러니까 말대가리를 딱 쓰고 한 거야.
어, 그걸 쓰고 정비할 수 있어요?
아니, 그러니까 짤막짤막하게 하는 거지, 영상을.
아니지, 아니지. 그, 완전 풀 버전 열네, 열네 시간짜리.
야, 그거, 야, 그걸 쓰고 어떻게 정비를 하냐. 더워 죽겠는데.
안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더워서요?
어. 야, 씨, 손님들도 왔다 갔다 하는데 말대가리 쓰고. 그러니까 아홉 시 넘어야 되니까 아홉 시에 제가 뭐뭐 갈아야 되는지 이제 알겠으니까 그거 갈 견적을 드리고, 예, 그 일정을 다시 잡아야지. 네네네. 아니면은 여기 놔두시겠어요? 근데 물건도 알아봐야 되고 수급도 해야 되니까. 시간이요? 시간은 작업하게 되면 하루 정도, 하루? 이틀? 근데 물건이 정품은 비싸니까 애프터로 알아봐야 되는데, 일단은 뭐 운행하시기 힘드실 것 같으면 여기다 세워놔야 되고, 근데 가까운 거리는 운행해도 될 것 같으니까 뭐 장거리 안 가신다 그러면. 네, 네, 네.
목은 풀났어.
몰라.
예. I got the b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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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w. 아이고.
아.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. 깊었던 정이 쉽게 잊을 수 없어. 늦었어 이미 난 내 여자야. 워워워. 어. 저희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
이 남자는 깔끔이 뭔지 모르는 것 같다.
네, 있습니다. 망치 나가신다. 여기 오한마가 있습니다. 오일들을 이렇게 있습니다.
따라라라따 따라라라
꽉 차있죠?
따라라라 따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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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라 두두두두 두두두.
오케이. 오, 오케이. 아버지처럼 없는 것도 만들 순 없어.
뭐라고?
아버지처럼 없는 것도 있게 할 순 없어.
그게 무슨 말이야?
뭘 없는 것 같아.
<laughs> 민희야, 말해놓고 생각하지 말고 생각하고 말을 해. <laughs> 말을 딱 해놨는데 생각이 정리가 안 되니까 그 다음 말이 안 나오잖아.
초코파이 하나 먹을래?
<laughs> 그렇지 않니? 생각한 다음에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해놓고 생각을 해.
커피가 당기네.
<laughs> 말대가, 말, 말대가리는 뭐.
그거 어때? 펭귄?
야, 너무 이렇게 가까이 찍지 마. 부담스러워.
그 약간 아예 얼굴 최대한 안 나오게 하고 있어요, 아버지.
<laughs>
아니, 그거 마스크 줄까?
아, 마스크도 안 돼. 마스크는 재미가 없잖아. 그거는 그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의 그거고. 말대가리도 괜찮은데. 닭대가리?
그 우마 알아요, 아버지?
뭐 뭐냐?
우마라고 그 가면 쓰고 하는 분 있거든요.
아, 그거 나중에 한번 보여줘봐. 야, 이런 걸 찍지 마. 뭐 이런 걸 찍어 그냥.
얼굴이 최대한 안 나오게. 아, 아버지 등판대기가.
등판대기? 에이씨, 등판대기 그거 이상한 말 아니냐?
<laughs>
아, 야, 초보자, 초보, 초보 정비사면은 네가 바퀴 빼고 막 그래야 되는데?
전 정비사가 아닌데요.
그럼 아빠가, 아빠가 생각한 그게 컨셉이 달라지는데?
전 초보 정비사라기보다는 관리직 아닙니까?
관리, 관리직 같아.
<laughs>
야, 편집 잘해. 우리는 정비하는 그게 아니야. 어?
뭐 하는 곳인데요?
우리, 우리는 정비가, 정비, 야, 아빠보다 기술이 좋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.
어,
우리는 그냥 정비사 아빠와 초보자, 아, 아, 정비사 아들, 초보자, 어? 자충우돌 그런 거 있잖아, 왜.
어,
그런 게 우리는 그거지. 이런, 이런 고장을 이렇게 고쳤습니다. 그게 목적이 아니거든.
어.
아빠보다, 아빠보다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.
요건 뭐 작업하는 거예요?
이거 타임벨트.
오.
따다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딴딴딴딴딴딴 딴따단 딴 따라라라라.
오이팔삼 운행 시작합니다.
타임벨트 하는 주된 이유는 워터펌프에서 여기 보면 부동액이 지금 다 새잖아.
예.
그래서 워터펌프 작업을 하려니까 하려, 할 건데, 하는 김에 어차피 벨트도 뜯어야, 뜯어야 되고.
하는 김에
이벨트가 여기. 야, 지금 다 얼굴을 공개해버리면 나중에 말 쓰고 해도 의미가 없잖아.
예. 아, 말에 해니까 뭐 의미가 있지 않을까?
말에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아빠는 아빠의 얼굴을 공개하는 게 쉬운데. 음, 잠깐만, 이거 뭐냐? 저게 원래 안 빠졌었나? 아닌데?
풀렀었어요?
<laughs> 기억, 기억이 안 나. 풀렸었나? 아닌데 걔 나오는데 이거? 아니, 얘, 얘는 걔 나와.
안 나오는데요?
나오잖아.
아, 그래요?
어, 차 좀만 내려줘봐.
예.
저거 저거 더블유도 있어, 그냥.
예.
아, 오일이 오일이 젖어있긴 한데 부동액이야, 오일이야.
안녕하십니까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, 부동액이 이게 지금 부동액이 부동액이 빨간색 있잖아.
예.
이거 봐봐봐. 이거 빨간색이지.
어.
근데 이분이 이제 카센터에 갔더니 수입차는 특수공구가 많이 필요하다. 그래서 안 하고 왔는데 부동액이 새. 이게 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부동액이 새. 일단 아무튼 오 분간 휴식. 민아 좀 쉬었다 하자. 이 미터짜리.
안녕하세요.
유튜브예요?
예, 자, 자동차 유튜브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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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연 출연해.
<laughs>
나의 성과를 보여주세요.
새벽 예배로 갈 수 있을까? 예?
아니요.
아니요. 야, 좀 긍정적 뭐든지 매사를 그냥 엄마처럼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. 항상 어떻게? 긍정적으로. 뭐가 좀 안 되는 것 같아도 잘 되겠, 잘, 잘 되겠지. 이거, 이거, 이, 이 차는 많이, 많이 해봐갖고, 이제 왜 이렇게 헷갈리냐?
예. 예. 예?
<laughs> 많이 해봤는데 왜 이렇게 헷갈리냐, 오늘따라?
말 전개가 안 맞지 않아요?
많이 해보긴 했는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헷갈리지? 뭘 풀어야 될지도 모르겠고.
왜 한 손.
아니, 좀 내려가잖아, 틀니까. 그지?
예.
야, 이거 왜 이렇게 엔진이 이러냐?
왜요?
야, 얼마 되지도 않은 차 같은데.
관리를 잘 못한 건가?
불줄 좀 붙여봐봐.
Where is 불줄? 어디였지? 진짜 어디였지?
뭐?
눈 딱 감고 나카.
오,
아, 마, 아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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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예.
이십칠.
이 가운데 보면 이쪽 가운데서 빡 봐봐, 봐봐.
아, 그게 센 거예요?
부동이, 어, 부동이 새서 좀 고여 있는 거야 지금.
응. 영상이 안, 안 나와요, 아버지.
안 나올 것 같아. 이쪽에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? 이쪽에서 정면으로? 이거 보이잖아 여기.
어, 어, 어.
야, 근데 왜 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된 차가 타임벨트가 이런 성향이 이런 이해가 안 되네.